더 자꾸 심하시다. 으아! 잠깐만. 살려줘! 으아! 살려줘!
뭐야, 뭐야, 올라와.
<laughs> 에이, 야, 여기 스케이트 탈 수 있겠다.
<laughs>
여기서 스케이트 못 타나?
쩐다.
와, 눈 오는 거 났어, 드디어.
야.
우와! 와, 이거 봐. 눈 온다.
야, 너 뼈다귀 있어?
우와. 있을걸? 나 너 주지 않았니? 나 있나?
아까 나 두고 왔거든.
아, 없다. 나도 두고 왔어.
그래?
왜?
그 뼈다귀를 개를 저거를 해야겠어, 나는.
개.
뼈다귀를 어디서
스켈레톤 하나 죽이지 뭐.
스켈레톤 같은 애들 있으면 하나 죽여가지고.
야, 여기 좀 돌아다녀서 마을 같은 거 좀 찾아볼까?
그게.
야, 일단 신대륙에 왔으니 여기서는 그냥 방향 생각 말고 마음껏 돌아다녀 보자.
그래.
다시 돌아가는 일은 없을 거야, 절대.
야, 어디서 스켈레톤 소리가?
어! 소리 나, 소리 나. 소리 난다.
어디, 어디? 아, 너무 하얘가지고 다 안 보여.
이제 이 동굴 아닌가? 아, 여기다! 몬스터 소리 나, 여기. 동굴 안에 있는 것 같아. 그지? 좀비 소리 나지? 여기 아닌데? 여기 동굴 아니야. 동굴이 아니야. 나가, 나가, 나가.
어디서 스켈레톤 소리가 이렇게 리얼하게 들리는 거야?
가보자.
그냥 이 땅 밑에 있나, 얘네?
아, 여기 동굴 있다. 카이만 여기 동굴 있어. 가볼까? 동굴 탐험.
아니야, 아니야. 동굴을 탐험하고 싶지는 않고 그냥 스켈레톤을 죽이고 싶어.
그래. 그냥 가자. 그래. 가다 보면 나오겠지 뭐.
아!
어딨어? 왜 그래?
떨어져 죽었어.
이리 와. 너 왜 거기 있니?
떨어졌어.
아. 어! 들린다. 좀비 소리.
저 밑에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
아, 그래? 아직 낮이라서 그런가 보다. 마을을 찾아서. 유적도 있으면 좋겠다.
음. 내가 만약에 들은 게 정확하다면 모든 곳에 다, 모든 biome마다 유적이 있는 걸로 알고, 정글 유적도 있고, 정글 biome도 있고,
어. 유적이 있어? 근데 유적에 뭐가 없잖아. 아이템 몇 개밖에 없어. 와, 근데 여기 되게 눈산이다, 여기는.
그지?
눈 벌판이 아니라 산이네.
뻐덕뻐덕거려.
퍼덕퍼덕?
소리 들려?
응, 뽀독뽀독.
뽀독뽀독 소리가 무슨 소리야?
아! 이거 그 뭐지? 이거 눈 밟는 소리.
눈 밟는 소리?
뽀독뽀독.
나 그런 거 안 들려.
뭐야?
나 음악 나와서 그런가 봐.
나는 이거 걸을 때마다 꾸직꾸직꾸직꾸직 하고 그런 소리가 들려.
그렇구나.
야, 눈토끼다.
쟤 뭐, 어디다 써?
몰라. 토끼도 잡을 수 있대. 토끼고기.
아, 고기. 와, 어딨어.
소다. 죽이자.
소를 보자마자 하는 말이 죽이자야.
가죽은 많을수록 좋아.
아, 너 가죽 때문에 그렇구나.
응.
그래, 그럼 잡아주지. 하지만 집에도 소가 많으니까.
근데 걔네들은 계속 번식을 시켜야 되잖아. 근데 얘네들은 집으로 데려갈 애들도 아니니까 다 죽여버리는 거지.
어. 근데 잡기가 너무 힘들어. 도축업자. 업적 달성. <laughs> 도축업자야.
뭐지?
어디가?
나? 어딘가에 있을 스켈레톤을 잡으러.
그래. 한 곳으로 가, 한 곳. 한쪽 방향으로 쭉 가보자. 8시가 넘었군요. 한 9시까지 하는 걸로. 일로 가나? 야, 산으로 굳이 올라갈 필요 없을 것 같아. 넘어 넘어 가겠어. 배고픔, 배고픔. 빵은 먹으면서. 빵을 많이 가져오길 잘했다. 달려! 오이! 슬라이딩 같은 거 하고 싶다. 여기 막 썰매 이런 거 타면 좋은데. 스키 이런 거 없나?
그게
썰매? 이동수단? 야, 여기 비 와! 추운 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진눈깨비인데?
그러게 비랑 눈이랑 같이 오네.
그지? 이쪽이 비가 안 와. 이쪽이 추운 곳인가 봐. 아이씨, 비 오네? 잘못 왔다.
어디 갔냐?
반대쪽인가? 여기, 아, 여기가 물이 조금 녹았네.
어디? 어디야?
이쪽이 추운, 어? 나 안 보여?
너 산 위로 올라갔니?
아니, 나 물 반대편에 있어. 에이? 어딨어?
몰라. 어디로 갔지?
나 비가 안 내리는 곳으로 왔어. 비가 안 내리는 쪽으로 왔어.
어, 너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좌표 읽어줄게. 1433.
잠깐만. 잠깐만. 1433? X가?
어. Z는 마이너스 2924. 오고 있나? 에이맨?
응, 찾았다.
아, 왔다, 왔다, 왔다. 어느 쪽에 있었니?
저기.
산 뒤에 있었니?
응.
그래, 일로 가자.
네가 날 빼고 산을 넘어버렸어.
아, <laughs> 그렇구나.
응.
난 비가 오는 게 싫었어. 눈이 좋아. 으, 눈은 소리도 안 나고 참 좋다. 아, 좋다. 예쁘다. 아니, 빠르잖아?
응?
너가 빠르게 달려갔어. 널 잃어버리겠다. 잠시라도 한눈을 팔면 안 되겠어. 으아! 박치기 했다.
격격.
얍. 무. 잡았구나.
응.
여기 되게 나무가 많아서 앞이 잘 안 보여. 오고 있니?
어?
오고 있니?
네가 또 어디 있을까?
여기, 나 여기. 너 그쪽 아니야. 이쪽이야. 여기. 조금만 주위를 돌아봐. 뒤를 돌아보렴. 뒤를 돌아. 어, 그래. 그쪽에. 여기 있자.
아, 눈이 멈췄어.
어, 멈췄어. 해가 뜨나 봐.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걸까? 좀 이렇게, 오이, 뭐냐?
이상한,
눈이 공중에 떠있어. 좀 평원 같은데 집 같은 게 있지 않을까? 여기 너무 나무라서
그런가?
이런 데 집이 있을 것 같지가 않아. 난 내 생각은 그래.
음.
그래서 뭔가 평원 같은 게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는 너무 숲이야. 북유럽 같은 곳이야, 여긴. 잘못 왔어.
소가 엄청 많다.
그게. 소가 추운, 산소, 그 추운데 많이 사는. 너 나를 쳤니? <laughs> 나를 잡어?
아, 널 잡고 있었냐?
껄껄.
가죽만. 아, 크리퍼다!
와! 뻥!
야, 진짜.
나무로 얻었다. 갑자기 creeper가 와. 야, 저 밑에 엔더맨 있다. 보이냐?
뭐야?
그지?
저 사막인가?
엔더맨이지, 저거.
저 평원인가? 야, 평원 쪽으로 가볼까?
야, 근데 엔더맨 있어, 저기.
저기 평원인 것 같은데 절로 가볼래?
근데 엔더맨은 피해서.
엔더맨 왜 피해?
엔더맨 공격하는 거 아니야, 나? 눈 마주치면 공격하지 않아?
걔가 공격을 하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나 쟤 되게, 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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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그러네.
야! 뭐야?
얘네 되게,
잡았어?
아니, 지금 잡고 있어. 죽을 것 같아, 나.
아, 잡고 있어.
죽는다.
야, 피해! 안 돼!
죽었다.
야! 너 집이야? 나 혼자 여기 지금 남겨두고 죽은 거니?
어, 죽었어.
야, 어떡하라고, 나 어떡해! 야!
<laughs> 야, 나
평원을 드디어 찾았는데 지금 밤인데 좀비 있고 여기 난리 났는데. 야, 좀비 엄청 와!
소환해봐. 소환해봐.
너 소환, 잠깐만, 나 근데 여기 좀비가 너무 많아. 잠깐만.
어, 스스로 어떻게 몸을 피하고.
와! 방방이야! 야, 여기 몹 엄청 많아.
<laughs> 아,
아, 막 거미 따라오는 소리 엄청 들려. 아, 좀, 여기, 야, 좀 평원이 나오, 잠깐만. 왠지, 마을이 있을, 뭐, 아, 집이 있을 것만 같아. 몹이 엄청 많아.
TP였냐? TP?
소환 어떻게 하더라? 아, 방방이.
TP였던 것 같은데.
TP 하고 누가 누구 이름을 먼저 써야 되는지 좀 알아봐줘.
그 슬래시하고 이제 TP 뭐 그거였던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아이디를 두 개를 써야 돼. 근데 잘못하면 내가 너 옆으로 간단 말이지.
어, 들어봐. 마인크래프트. 야, 그 엔더맨이 옛날이랑 다르다.
왜?
엄청나게
어, 무서워졌어?
공격하네.
그렇구나. 걔 눈을 마주치면 안 돼, 걔를.
옛날엔
눈만 안 마주치면 안 공격해.
나도 눈 안 마주치고 저거 했는데, 어,
아, 그래? 뭐지? 이러리 바뀌었나?
어, 사용법은 TP하고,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해당 플레이어, 목적 플레이어.
어, 어. 해당 플레이어, 목적 플레이어? 아, 오케이. 너 먼저 쓰는 거네.
아, 좀비 온다. 아, 좀비 온다. 잠깐만, 더 안전한 곳을 찾아서.
TPABC라고 하면 자신이 ABC에게 이동합니다.
아. What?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야, 그럼 네가 해봐.
내가 해볼게.
네가 나한테 이동해봐.
어. TP 바나나 스피릿.
아, 스켈레톤 소리가 들렸는데.
안녕?
왔어? 아, 왔다.
어.
아! <laughs> 환영식! 야, 스켈레톤. 네가 원하던 스켈레톤.
야, 내 아이템들 다 어딨어?
몰라?
도망쳤니, 너 엄청나게?
아, 아, 그럼 너 죽은 데에 있겠다. 야, 그 죽은 데로 다시 갈래?
어, 가야 돼.
그래.
그리고 여기 방방이가. 네 뒤에 방방이 있어.
아! 아! 으아! 야! 아! 아, 장난 아니야. 잠깐만, 피가 없어. 어우, 얘 왜 이렇게 잘 쏴? 야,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도망가야겠다. 나 채가 없어.
난 무기가 없어.
아, 그렇구나. 야, 우리 쉘터 만들까?
그래야 할 듯.
야, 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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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야, 얘 뭐야. 아, 안 돼. 맞으면 지금 죽을 각임.
야, 나 맨손으로 <laughs> 좀비 때리고 있는 거 알아?
<laughs> 어, 알아. 아, 또 들리는데, 좀비? 한 마리 더 있나 본데? 아, 스켈레톤 온다.
아!
아, 또 있다. 아, 난리 났네. 버티고 있어봐. 야, 이쪽으로 와봐. 내가 쉘터 만들었거든?
나 지금 움직일 수 없어.
와.
됐다. 야, 야, 나 주먹으로 때려서 죽였어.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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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봐. 잠깐만, 우리 피하자.
대박.
막을 거야, 여기.
야, 내 아이템 다 어디 갔냐?
몰라, 나도. <laughs> 나 이거 먹을 거라는 걸 생각을 못했어.
뭘? 뭐?
네 아이템을 먹어야 된다는 생각을 못했다고. <laughs>
왜 그 생각을 못해? <laughs> 나는 어떡하라고, 여기서.
도망, 나 그냥 도망쳤어.
<laughs> 아,
기다려봐. 우리 여기서 뭔가를 만들자. 다시 여기서 해가야 돼. 이거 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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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니, 이거를, 어, 어휴, 놓고.
앞으로 잠시 여기를. 아이고, 어둡네. 조금 파서 공간을 만들고. 어우, 야, 지금 이거 저거 소리지. 스켈레톤 소리지.
응.
어휴. 여기서 재정비를 해서 나가자. 아! 뚫렸어! 아! 어휴. 여기서 내가 저게 있어요.
그게 뭐야?
하나, 둘. 야, 내가 던져주면 이거 먹을래?
응,
먹어봐. 먹어. 아, 이 막대기도 던져줘야겠다.
응.
막대기 먹고 장비를 좀 만들어. 그리고 먹을 거도 줄게. 하, 대박이에요. 빵도 먹고 재정비를 해서 가자. 갑옷이 없구나.
나의, 나의 많은 것들이 사라지고 말았다.
석탄. 지금 가면 없나? 없어졌지.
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그래? 근데 거기 어딘지 모르잖아.
어, 난 모르지.
나도 모르지.
넌 왜 몰라? <laughs>
내가 아나?
너는 왜 모르는데 여기 왔던 길로 오면 되지 않아?
너 어디서 죽었지?
나 아까 그 엔더 있는 곳에서.
아, 맞다. 아, 그럼 얼마 안 멀겠다. 가자, 가자, 가자. 갈 수 있을 것 같아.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님 말고.
아니야, 가보자.
나무 만들고, 막대기 좀 만들고. 아, 나, 그거, 나 잠깐만 돌 너 있냐?
이거 무슨 소리야?
돌? 돌 다 썼어?
돌?
어.
아니, 있어.
돌, 돌 좀 줘.
13개.
이거 무슨 좀비 소리 아니야?
이게 좀비 소리야?
스노우 좀비 소리 아니야?
왜?
몰라, 나도 모르겠어. 칼이랑. 됐다.
해가 뜨고 있다, 야.
그래, 다행이다. 또 왔니? 됐나? 너 초 있어? 횃불?
하나.
아, 하나?
응.
내가 좀 막 주지 않았어, 석탄?
어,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타는 소리지, 이거.
응,
오케이. 나갈까?
응, 죽었다.
오케이. 뼈다귀를 먹었군.
어디가 방방이다. 방방이다. 방방이야, 방방이 온다. 조심해. 조심해. <laughs> 되게 쿨하게 맞는구나, 너는.
<laughs>
<laughs> 야, 여기 방방이 또 있어! 방방이, 방방이, 방방이. Hey man. Hey man, hey man. 얘 춤 잘 춘다잉. 트위스트 추면서, 아! 터진다, 터진다! 아휴, 어휴.
야, 아까 왔던데.
응. 거기 이쪽 아니야?
모르지, 나는. 네가 어디까지 도망쳤는지 난 모르니까.
아, 일로 가보자. 나도 모르는데, 나 막 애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막 도망쳐왔거든? 어디로 왔을까? 길을 잃었다.
숲속이었잖아.
어딜까? 도망가보자, 일로. 여기가 맞나? 가보자. 어차피 어딘가를 가야 돼. 여긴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어디 있는데, 너?
여기 아니야. 아, 너 나 따라오던 거 아니었어?
아니야.
어디로 가고 있었는데?
앞장서서 가고 있었어.
아, 아! 서로 앞장서서 <laughs> 가고 있었어.
<laughs> 어디로 도대체 어디로 앞장서서 가고 있었던 걸까?
어딨어, 너? <laughs> 넌 어디 있는 걸까?
아까 있었던 데로 다시 돌아왔어. 너 엄청 많이 왔네.
어? 나 보여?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이 주변을 둘러보는데 아까 전에 내가 숲에서 죽었잖아.
어.
아, 너 보인다, 이제. 근데 여기는 숲이 아니잖아. <laughs> 여기 숲이 안 보이잖아.
어, 아까 전에 몹이 엄청 많아서 나 그냥 계속 달렸어.
그렇구나.
어.
응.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이쯤 되면 포기하는 게.
이쪽인가? 일로 가보자. 여기가 약간 평원인 것 같아.
어디 있는데, 너?
응? 너 아까 나 발견하지 않았니?
너
여기, 여기.
발견했는데 네가 너무 빨리 가가지고.
나 여기. 달려와, 여기 있어. 헤이 맨.
아!
달려오렴.
달리는 키가 뭐였지? Left control이었나? Left control. 어딨어, 너?
어?
떨어졌니?
어.
아였구나. Go go. 달렸?
너 어딨지?
너 뒤에.
아,
빨리 오라고.
야, 너 눈 좀 있냐?
아, 눈덩이 있어.
어.
이쪽 맞는 것 같아. 여기가 평원인 거 보니까.
나의 목표는 눈이었어.
눈을 다 얻었다. 토끼 엄청 조그맣다.
응.
우와, 떨어질 뻔했어. 여기다, 숲.
응? 어디?
나 보여? 너 나 또 놓쳤니?
아, 너 보여.
어, 일로 와봐. 여기 숲 아니야? 여기가 약간 숲인 것 같은데?
근데 이쯤 되면 다 사라지지 않았을까?
그래? 나는 얼마나 오래 가는지 모르겠다. 아이템이.
나도 잘 모르겠어. 뭐, 옛날에 들었던 것 같은데.
가보자, 일단. 왔으니까.
응.
있으면 먹고, 아님 말고. 어느 쪽이었을까? 빨리 왔. 활 들고 다니냐? 아, 칼이구나.
응. 그러고 보니까 나 화살도 진짜 많았는데.
진짜? 화살 어떻게 만들어? 만들 수도 있지.
어.
깃털이, 닭털, 닭털인가?
응. 닭털이랑 그 이름 뭐냐?
우와, 낭떨어지다, 여기. 뭘로 만들지? 막대기? 나무 막대기?
닭털이랑 나무막대기랑 그 부싯돌.
아, 부싯돌이 필요해?
응.
특이하구만. 털을 녹여서 붙이나?
글쎄, 아니.
너 어디서 죽었지? 저 위에서 죽었지, 너.
어?
위에서 죽었지, 산 위에서.
그랬어?
그러지 않았어?
몰라. 아!
와, 와!
사라졌어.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난 너가 어디서 죽었는지 정확히 몰라. 너 어디서 죽었니?
몰라. 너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나 여기 산 위에 있어.
나도인데.
너더라고? 좌표를 대라.
1556 100 332.
오, 오.
어? 1556.
100332. 너 보인다.
Z가?
아닌데? 아, 넌 줄 알았는데 소였어.
Z가 10033이라고?
아니, 잠깐만.
어.
Z3328.
3328.
어,
아, 이쪽 너 옆에까지 갔네. 오케이, 오케이. 내가 걸러 갈게.
찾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안녕.
안녕. 너 이거 산 위에서 죽었니? 아니면 내려가서 죽었니?
내려가서.
내려가서 죽었어? 아, 그럼 밑을 뒤져야겠네. 밑을 돌아옵시다. 나 엔더맨이 위에까지 올라온 줄 알았는데 밑에 있었구나.
응.
별로 안 됐는데 금방 없어지네.
얼마나 오래 가는지 내가 기억이 안 나. 뭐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이 절벽 근처에서 죽었어?
내가 기억하는 건 나는 절벽이 아니야. 약간, 둔덕에 있었어. 아, 왜 자꾸 아이템을 버리지?
어딜까? 둔덕? 이쪽인가?
아, 저 뭐야. 가죽도 많이 모았었는데.
그렇구만.
아,
엔더맨이 널 찍었나 보다.
아니, 엔더맨이 그렇게까지 공격적으로 나오는 거 처음 봤어.
패치됐나 봐.
그니까, 엔더맨이 옛날엔 되게 우스웠는데,
<gasps> 우스웠다니. 없어.
왜냐면 엔더맨 그냥 다리만 보고 공격하면 괜찮았거든. 근데 이제는 다리만 보고 공격을 하고 있는데도 얘가 한번 그 교전을 하기 시작하니까 나를 진짜 엄청나게 때리더라고.
아, 어. 죽여버렸어, 그냥.
응,
없다, 그지? 없어졌나 봐.
그런 것 같아.
갈까?
그럴까?
그래. 얼로 왔지, 우리?
얌.
이쪽으로 그냥 쭉 가면 될 것 같지 않아?
응.
여기가 숲이니까. 아, 잠깐만. 배고픔, 배고픔. 배고픔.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지금 게임을 끄면 다음에 여기서 다시 시작하나?
응. 그렇지 않을까?
그렇구나. 너무 집 떠나와 보트 타고 집을 너무 멀리 떠나왔어.
좋은 방법이 있다?
달리자. 뭐?
네가 여기서 날 죽이는 거야.
어, 소환?
그리고 내가 널 부르는 거지.
아, 그렇구나.
난 이제 잃을 게 없거든.
<laughs> 하지만 이왕 snow biome 멀리까지 왔는데 뭔가를 얻어가고 싶다.
많은 걸 얻지 않았어?
너 어디 있어?
나? 네가 달리라는 길로 그냥 달리고 있었는데?
그래? 나 왜 너 못 찾겠지?
왜 이렇게 자꾸 잃어버리는 거야?
왜 자꾸 잃어버리지? 분명 네가 내 바로 뒤에 있었는데? 너 산 올라갔니?
아니?
안 올라갔니?
응. 여기 나 찾았다.
어디야? 어딨어?
뒤.
아, 있구나. 일로 와.
둘 다 하얘가지고 그래.
빨리 와. 달려오라고. 가뜩이나 맵도 하얀데. 조심. 이쪽, 이쪽. 해진다. 어떡하지? 해가 지네. 마을이 있으면 좋겠는데 마을이 안 보여.
한번 돌아보자.
돌아봐.
어, 좀비 소리.
벌써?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네? 나무네? 아, 여긴 바다네.
배 탈까?
아, 그래? Good, good. 저에겐 배가 있습니다. 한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